B2B 소싱 전문 플랫폼 소싱루트입니다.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다양한 기능을 가진 블루투스 삼각대를 소개합니다. 셀카 모드에서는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동영상 촬영을 도와줍니다. 삼각대는 손쉽게 펼칠 수 있으며 무선 리모컨을 사용해 원격으로 사진 촬영을 도와줍니다. 핸들을 돌려 360도 자유롭게 촬영이 가능합니다. 또 삼각대 상단의 마운트 부분을 변경하고 액션캠, 미러리스 등 다양한 촬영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탈부착이 가능한 필 라이트를 장착해 상황에 맞는 색온도를 조절하고 당신의 얼굴을 더욱 돋보이고 환하게 밝혀줍니다. 상하좌우 자유롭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상황에 따라 두 대의 카메라를 장착하고 라이브 방송 등을 할 수 있습니다. 가볍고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의 삼각대는 7단계로 길이를 늘릴 수 있으며 최대 길이는 175cm로 자유롭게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매번 펌프 조작 귀찮지 않으셨나요? 이렇게 손만 대면 거품이 나오는 자동 비누 디스펜서입니다. 300ml의 대용량 손 세정제를 넣으면 한 달은 무난히 사용할 수 있으며 또 세정제의 잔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 번 충전으로 3개월은 거뜬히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할 때는 디스펜서 상단의 전원 부분을 길게 2초 누르면 전원이 들어와 자동감지 센서가 작동하게 됩니다. 거품은 설정에 따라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주방에 두고 설거지 등을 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. IPX 5등급의 방수 바디를 사용해 외부로부터도 안전합니다. 한 발로 밟기만 해도 카트를 펼 수 있고 손잡이 버튼을 눌러 프레임을 늘릴 수 있는 접이식 쇼핑카트입니다. 마트에서 장을 볼 때는 대용량 쇼핑백을 부착하면 되고 360도 회전하는 바퀴는 어디를 가든 정말 편리합니다. 특히 바닥에 부착된 3개의 바퀴는 계단을 오르거나 내려갈 때 힘들이지 않고 쉽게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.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하중 적재 능력이 강하여 쉽게 변형되지 않습니다. 다 사용한 카트는 단 3초 만에 빠르게 접어서 트렁크에 보관하세요. 더욱 견고해진 바퀴와 프레임은 캠핑, 낚시 등 어느 지형에도 문제없습니다. 모던한 디자인의 밀대 청소기입니다. 헤드를 당기면 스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. 특수하게 제작된 스펀지는 먼지 제거뿐만 아니라 기름진 얼룩도 흔적 없이 제거해줍니다. 바닥의 구석구석 틈새 사이 어디든 물청소처럼 깨끗하게 온 집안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청소가 끝났다면 이렇게 당겨서 물을 짜주면 됩니다. 스탠드식 구조로 어디에 두어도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보관하기에도 편리합니다.
주방 사무실에서 사용하면 좋은 알루미늄 주문서 꽂이를 소개합니다. 뒷면에 있는 초강력 스티커를 떼어내고 원하는 곳 벽면에 붙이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강하게 붙어서 몇 년 동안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제 영수증이나 각종 증빙 서류 등을 한 손으로 쉽고 빠르게 꽂아주세요. 떼어내고 한 손으로 좌우 이동도 편합니다. 빛깔과 광택이 튀지 않아 어디에 두고 사용하여도 무난합니다. 촘촘한 유리구슬은 아무리 얇은 종이도 쉽게 끼우고 뺄 수 있습니다. 항공기에 사용되는 합금 소재라 내열성이 강해 화재에도 안전합니다. 휴대용 의류 건조기. 비가 오는 날이나 흐린 날 빠르게 옷을 말릴 수 있는 의류 건조기를 소개합니다. 이렇게 펼친 다음 커버 안에 걸이식 후크를 넣고 의류 건조기 본체에 잘 연결합니다. 이제 커버 안에 옷을 넣습니다. 시간은 30분에서 5시간까지 10단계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옷 속 박테리아 제거율 99.9%, 65도의 고온으로 360도 골고루 빠르게 옷을 뽀송뽀송하게 말려줍니다. 전원 코드는 본체 안에 넣고 접은 다음 여행용 가방에 넣어서 이동하면 됩니다. Type-C 방식의 유선 연결, 동글 또는 블루투스 연결을 통한 무선 연결 등 세 가지 방식으로 연결이 가능한 키보드입니다. 가스켓 구조의 키보드로 타이핑 시 발생하는 충격을 흡수하여 손가락과 손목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. 숫자 키보드의 폭을 줄였습니다. 전원을 키면 19가지의 RGB 조명 효과를 통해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실리콘 등의 유연한 재료를 사용해 키를 누를 때 발생하는 소음을 줄여 더 조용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. 저희 소싱루트는 B2B 전문 플랫폼으로 최적의 가격과 제품을 제안해 드립니다. 언제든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